속보, 임영웅 생일에 남산 눈물바다. 팬들, 특별한 영원한 사랑 자물쇠 발견하고 감동의 경악. 모두를 울린 의미 있는 선물은? 임영웅 자물쇠가 남산타워 어딘가에 숨겨져 있다면 그걸 가장 먼저 찾아낸 사람은 누구였을까? 이 단순한 궁금증 하나가 수천 명의 팬들을 움직였다. 임영웅의 생일을 앞두고 서울 남산은 그야말로 팬심의 성지로 변했다. 특히 로즈마리 통신원이 전한 직캠 영상 속 Love Forever 자물쇠 현장은 단순한 여행 기록이 아니라 감동의 다큐멘터리였다. 이번 영상에는 임영웅을 향한 진심이 어떻게 물리적인 공간을 바꾸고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하나로 엮는지 생생히 담겨있다. 눈물, 웃음, 떨림, 그리고 잊지 못할 순간들. 지금부터 남산타워 현장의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보자. 충격 현장, 남산타워가 술컥했다. 임영웅 Love Forever 자물쇠를 찾은 팬들, 눈물의 생일 축하와 포도 송이 기적. 서울 한복판, 유월의 푸른 하늘 아래 남산타워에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다. 관광객도 커플도 아닌 이들은 하나같이 눈을 반짝이며 어딘가를 찾고 있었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바로 임영웅이라는 이름 아래 걸린 자물쇠였다. 그리고 이 현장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감동의 성지, 우정과 사랑, 추억의 결정체로 떠오르고 있다. 현장을 직접 찾은 로즈마리 통신원의 영상은 그야말로 충격이었다. 자물쇠 하나였던 그 공간이 이제는 거대한 포도 송이처럼 팬들의 약속과 메시지로 뒤덮여 있었다. 처음엔 조그만 열쇠 하나였던 임영웅 Love Forever는 어느새 수백 개의 팬심이 덧붙여진 대형 상징이 된 것이다. 이 자물쇠 찾기 힘들다 했는데 이제는 우리 영웅님 이름 찾기도 어려워요. 다들 하나씩 걸어두다 보니 여기 완전 포도 송이 됐어요. 한 팬은 웃으면서도 눈시울을 붉혔다. 자물쇠뿐만이 아니었다. 그날 남산타워엔 작은 피크닉이 열렸다. 담요를 깔고 모여 앉은 팬들은 직접 준비해온 도시락, 약밥, 오이, 감자, 마늘, 토마토, 그리고 케이크까지 꺼내놓고 작은 잔치를 벌였다. 이게 모여야 완전 한상차림이네 라는 농담 속엔 같은 마음으로 모인 이들의 진심이 녹아 있었다. 한 팬은 말했다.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한 명, 두 명 모이기 시작하면서 다들 서로 음식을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고 눈빛만 봐도 통하는 사이가 됐어요.
이게 바로 영웅님이 만들어낸 기적 아닐까요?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임영웅의 생일 축하 이벤트였다. 영웅아, 생일 축하해. 임영웅, 사랑해. 라는 떼창은 남산을 울릴 만큼 뜨거웠다. 누군가는 인형을 꺼내들고, 누군가는 스마트폰으로 순간을 촬영하며, 누군가는 울컥하며 손을 모았다. 아무도 지시하지 않았지만 팬들은 마치 한 몸처럼 움직였다. 그 자리에 있던 또 다른 팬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의 마음이 저 자물쇠에 담겨 있다고 믿어요. 영웅님이 힘들 때마다 여기 오셔서 이 자물쇠를 보면 그 사랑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전문가들의 찬사, K팬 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전문가들은 이런 팬덤 문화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평화적, 예술적 팬 문화로 평가했다. 한 대중문화 평론가는 임영웅 팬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콘텐츠 공동 창작자라며 자발적으로 팬들이 만드는 이런 현상은 다른 스타들과도 차별화된 문화자산이라고 분석했다. 특히 이날은 로즈마리 통신원이라는 팬 리포터의 역할이 빛을 발했다. 직접 현장을 누비며 영상과 사진을 남기고 팬들의 목소리를 담아내며 유튜브 생중계로 수만 명의 팬들과 감동을 공유했다. 자막 없이도 설명 없이도 감동이 고스란히 전해졌다는 평가다. 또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다. 와, 저기 나도 가봤는데 저 자물쇠 본 적 있어요. 우리 팬들 진짜 감동 그 자체. 보기만 해도 울컥한다. 영웅님도 이 영상 꼭 보셨으면. 팬들이 이렇게 사랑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해요. 이 영상은 단순한 팬 활동 영상이 아닌 하나의 다큐멘터리처럼 다가왔다. 누군가는 이건 우리 시대의 문화유산이라 표현하기도 했다. 자물쇠 하나에서 시작된 이 작은 기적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남산타워 어딘가에서 누군가에 의해 새롭게 이어지고 있다. 새로운 팬이 와서 또 다른 자물쇠를 걸고 또 다른 소원을 빌며 또 다른 우정을 새긴다. 그렇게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만들어 가고 있다. 그 자물쇠 하나에 내 지난 삼 년이 담겨 있어요. 웃고 울던 시간, 혼자였던 날, 함께한 무대, 그리고 노래들. 그 자물쇠는 단지 쇳조각이 아니라 우리 삶의 일부예요. 영상 말미, 팬들이 손을 모아 외치는 장면이 반복된다. 영웅아, 생일 축하해. 그 한마디 속에 모든 감정이 담겨있다. 그리움도, 응원도, 감사도. 그리고 이 글을 읽는 당신도 언젠가 남산타워에 올라 그 자물쇠를 직접 찾아본다면 알게 될 것이다.
왜 팬들이 그렇게 울컥했는지를, 왜 그 장소가 단지 관광지가 아닌 성지가 되었는지를. 임영웅, 이름 그 이상의 의미. 임영웅이란 이름, 그 이름은 더 이상 가수 한 사람의 상징이 아니다. 그것은 사랑의 이름이고 우정의 증표이며 무엇보다도 함께라는 말의 다른 표현이다. 임영웅을 중심으로 한 팬덤 문화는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흐름으로 확장되고 있다. 향후에는 팬들이 만든 콘텐츠가 주류 미디어를 능가하는 파급력을 가지며 팬 자체가 기획자와 archiving 주체로 나서는 흐름이 강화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메타버스 기반의 팬미팅, 자발적 팬북 출간, 팬 참여형 뮤직비디오 제작 등 쌍방향 문화 트렌드가 임영웅을 중심으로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은 팬덤의 창조성과 감수성을 가장 잘 이끌어내는 아티스트라며 이 흐름은 K팬 문화의 세계화를 선도할 것이라 전망하고 있다. 팬들은 단순히 가수의 음악을 소비하는 수준을 넘어 그가 펼쳐갈 인생의 여정을 함께 걷고 있다는 강한 소속감을 느끼고 있다. 다가오는 정규 이 집 앨범, 차기 콘서트 투어, 영화제 초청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임영웅이 어떤 감동을 전할지 기대가 높다. 특히 이번 생일 이벤트를 계기로 더욱 많은 사람들이 임영웅의 진심을 알아주길 바란다는 팬들의 목소리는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대변한다. 팬들은 오늘보다 더 성숙한 감성, 더 확장된 메시지를 가진 임영웅의 음악과 인간미를 기다리고 있다. 처음엔 그저 노래가 좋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의 말, 눈빛, 팬을 대하는 태도 하나하나가 마음을 울렸다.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상처를 보듬고 추억을 함께 얻게 하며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인생의 순간을 함께 해준다. 남산에서 자물쇠 하나를 찾으며 눈물을 흘렸던 이유는 그 감정이 진짜였기 때문이다. 가수로서가 아니 한 사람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로서 임영웅은 나에게 노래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 임영웅 자물쇠가 남산타워 어딘가에 숨겨져 있다면 그걸 가장 먼저 찾아낸 사람은 누구였을까? 이 단순한 궁금증 하나가 수천 명의 팬들을 움직였습니다. 임영웅의 생일을 앞두고 서울 남산은 그야말로 팬심의 성지로 변했습니다. 특히 로즈마리 통신원이 전한 직캠 영상 속 Love Forever 자물쇠 현장은 단순한 여행 기록이 아니라 감동의 다큐멘터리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임영웅을 향한 진심이 어떻게 물리적인 공간을 바꾸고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하나로 엮는지 생생히 담겨 있습니다.
눈물, 웃음, 떨림, 그리고 잊지 못할 순간들. 지금부터 남산타워 현장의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충격 현장, 남산타워가 술컥했다. 임영웅 Love Forever 자물쇠 찾은 팬들, 눈물의 생일 축하와 포도 송이야 기적. 서울 한복판, 유월의 푸른 하늘 아래 남산타워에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관광객도 커플도 아닌 이들은 하나같이 눈을 반짝이며 어딘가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바로 임영웅이라는 이름 아래 걸린 자물쇠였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감동의 성지, 우정과 사랑, 추억의 결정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장을 직접 찾은 로즈마리 통신원의 영상은 그야말로 충격이었습니다. 자물쇠 하나였던 그 공간이 이제는 거대한 포도 송이처럼 팬들의 약속과 메시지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처음엔 조그만 열쇠 하나였던 임영웅 Love Forever는 어느새 수백 개의 팬심이 덧붙여진 대형 상징이 된 것입니다. 이 자물쇠 찾기 힘들다 했는데 이제는 우리 영웅님 이름 찾기도 어려워요. 다들 하나씩 걸어두다 보니 여기 완전 포도 송이 됐어요. 한 팬은 웃으면서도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자물쇠뿐만이 아닙니다. 그날 남산타워엔 작은 피크닉이 열렸습니다. 담요를 깔고 모여 앉은 팬들은 직접 준비해온 도시락, 약밥, 오이, 감자, 마늘, 토마토, 그리고 케이크까지 꺼내놓고 작은 잔치를 벌였습니다. 이게 모여야 완전 한상차림이네요. 라는 농담 속엔 같은 마음으로 모인 이들의 진심이 녹아 있었습니다. 한 팬은 말했습니다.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한 명, 두 명 모이기 시작하면서 다들 서로 음식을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고 눈빛만 봐도 통하는 사이가 됐어요. 이게 바로 영웅님이 만들어낸 기적 아닐까요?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임영웅의 생일 축하 이벤트였습니다. 영웅아 생일 축하해! 임영웅 사랑해! 라는 떼창은 남산을 울릴 만큼 뜨거웠습니다. 누군가는 인형을 꺼내들고 누군가는 스마트폰으로 순간을 촬영하며 누군가는 울컥하며 손을 모았습니다. 아무도 지시하지 않았지만 팬들은 마치 한 몸처럼 움직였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또 다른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저 자물쇠에 담겨 있다고 믿어요. 영웅님이 힘들 때마다 여기 오셔서 이 자물쇠를 보면 그 사랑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전문가들이 주목한 평화적 예술적 팬 문화.
전문가들은 이런 팬덤 문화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평화적 예술적 팬 문화로 평가했습니다. 한 대중문화 평론가는 임영웅 팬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콘텐츠 공동 창작자라며 자발적으로 팬들이 만드는 이런 현장은 다른 스타들과도 차별화된 문화 자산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이날은 로즈마리 통신원이라는 팬 리포터의 역할이 빛을 발했습니다. 직접 현장을 누비며 영상과 사진을 남기고 팬들의 목소리를 담아내며 유튜브 생중계로 수만 명의 팬들과 감동을 공유했습니다. 자막 없이도 설명 없이도 감동이 고스란히 전해졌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와, 저기 나도 가봤는데 저 자물쇠 본 적 있어요. 우리 팬들 진짜 감동 그 자체. 보기만 해도 울컥한다. 영웅님도 이 영상 꼭 보셨으면, 팬들이 이렇게 사랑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해요. 이 영상은 단순한 팬 활동 영상이 아닌 하나의 다큐멘터리처럼 다가왔습니다. 누군가는 이건 우리 시대의 문화유산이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자물쇠 하나에서 시작된 이 작은 기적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남산타워 어딘가에서 누군가에 의해 새롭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팬이 와서 또 다른 자물쇠를 걸고 또 다른 소원을 빌며 또 다른 우정을 새깁니다. 그렇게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 자물쇠 하나에 내 지난 삼 년이 담겨 있어요. 웃고 울던 시간, 혼자였던 날, 함께한 무대, 그리고 노래들. 그 자물쇠는 단지 철 조각이 아니라 우리 삶의 일부예요. 영상 말미, 팬들이 손을 모아 외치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영웅아 생일 축하해. 그 한마디 속에 모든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움도, 응원도, 감사도. 그리고 이 글을 읽는 당신도 언젠가 남산타워에 올라 그 자물쇠를 직접 찾아본다면 알게 될 것입니다. 왜 팬들이 그렇게 울컥했는지를, 왜 그 장소가 단지 관광지가 아닌 성지가 되었는지를. 임영웅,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랑과 함께의 상징. 임영웅이란 이름. 그 이름은 더 이상 가수 한 사람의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의 이름이고 우정의 증표이며 무엇보다도 함께라는 말의 다른 표현입니다. 임영웅을 중심으로 한 팬덤 문화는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흐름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팬들이 만든 콘텐츠가 주류 미디어를 대체하는 파급력을 가지며 팬 자체가 기획자와 아카이빙 주체로 나서는 흐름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메타버스 기반의 팬 미팅, 자발적 팬북 출간, 팬 참여형 뮤직비디오 제작 등 쌍방향 문화 트렌드가 임영웅을 중심으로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은 팬덤의 창조성과 감수성을 가장 잘 이끌어내는 아티스트라며 이 흐름은 K팬 문화의 세계화를 선도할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가수의 음악을 소비하는 수준을 넘어 그가 펼쳐갈 인생의 여정을 함께 걷고 있다는 강한 소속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정규 이 집 앨범, 차기 콘서트 투어, 영화제 초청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임영웅이 어떤 감동을 전할지 기대가 높습니다. 특히 이번 생일 이벤트를 계기로 더욱 많은 사람들이 임영웅의 진심을 알아주길 바란다는 팬들의 목소리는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대변합니다. 팬들은 오늘보다 더 성숙한 감성, 더 확장된 메시지를 가진 임영웅의 음악과 인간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에게 임영웅이란 팬심의 깊이. 처음엔 그저 노래가 좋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의 말, 눈빛, 팬을 대하는 태도 하나하나가 마음을 울렸다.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상처를 보듬고 추억을 함께 얻게 하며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인생의 순간을 함께 해준다. 남산에서 자물쇠 하나를 찾으며 눈물을 흘렸던 이유는 그 감정이 진짜였기 때문이다. 가수로서가 아닌 한 사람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로서 임영웅은 나에게 노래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 서울 남산타워, 임영웅의 생일을 앞두고 이곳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닌 팬심의 성지로 변모했습니다. 로즈마리 통신원의 직캠 영상 속 Love Forever 자물쇠 현장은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담아내며 임영웅을 향한 진심이 어떻게 물리적인 공간을 바꾸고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하나로 엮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눈물과 웃음, 떨림으로 가득했던 그날의 남산타워는 그야말로 임영웅 시대의 기적이 펼쳐진 현장이었습니다. 남산타워, 영웅시대의 포도송이로 물들다. 유월의 푸른 하늘 아래 남산타워에는 임영웅의 이름이 새겨진 자물쇠를 찾기 위해 수많은 팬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처음엔 조그만 열쇠 하나였던 임영웅 Love Forever는 어느새 수백 개의 팬심이 덧붙여진 거대한 포도송이처럼 변해 있었습니다. 이 자물쇠 찾기 힘들다 했는데 이제는 우리 영웅님 이름 찾기도 어려워요.
다들 하나씩 걸어두다 보니 여기 완전 포도송이 됐어요. 라는 한 팬의 말처럼 그 공간은 팬들의 약속과 메시지로 가득 찬 감동의 성지가 되었습니다. 자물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남산타워에서는 작은 피크닉이 열렸습니다. 담요를 깔고 모여 앉은 팬들은 직접 준비해온 도시락, 약밥, 오이, 감자, 마늘, 토마토, 그리고 케이크까지 꺼내놓고 작은 잔치를 벌였습니다. 이게 모여야 완전 한 상차림이네 라는 농담 속에는 같은 마음으로 모인 이들의 진심이 녹아 있었습니다. 한 팬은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한 명, 두 명 모이기 시작하면서 다들 서로 음식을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고 눈빛만 봐도 통하는 사이가 됐어요. 이게 바로 영웅님이 만들어낸 기적 아닐까요? 라며 벅찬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뜨거운 생일 축하, 남산을 울리다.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임영웅의 생일 축하 이벤트였습니다. 영웅아 생일 축하해! 임영웅 사랑해! 라는 떼창은 남산을 울릴 만큼 뜨거웠습니다. 누군가는 인형을 꺼내들고 누군가는 스마트폰으로 순간을 촬영하며 누군가는 울컥하며 손을 모았습니다. 아무도 지시하지 않았지만 팬들은 마치 한 몸처럼 움직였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또 다른 팬은 우리의 마음이 저 자물쇠에 담겨 있다고 믿어요. 영웅님이 힘들 때마다 여기 오셔서 이 자물쇠를 보면